안녕하세요, TV정관입니다.
지금 정현주 24시간 동안 싸우지 않을 거예요.
TV정관의 자기 이름을 말하세요. 안녕하세요, TV정관입니다. 저는 함현진.
저는 정현주.
지금 한 명의 형아는 화장실을 갔습니다.
아 잠깐만요.
어이, 형아씨, 빨리 오세요.
아 잠깐만. 아 잠깐만요. 잠깐만요.
빨리 오세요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지금 어 24시간 동안 우리 집에 와서 안 싸우면 기본 가서 10만 원을 드릴 거예요. 알겠죠?
기쁘다가 10만원, 만원. 드립니다. 자, 우리는 T.
비 정가네.
우리는 TV 정관에. 자, 오늘 24시간 동안 싸우지 않기. 바로 시작하시죠. 자, 우리는 바로
오씨 깜짝이야.
오 이것은 마지막 형아 막내입니다. 막내, 막내 여기 막내. 귀엽죠?
여기 맞네요.
나와?
지금 엄청 귀엽죠? 아 진짜 귀여워요.
자, 자, 안 싸우면 상품이 저도 있습니다.
무슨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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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우
자,
아니 아빠.
웃잖아.
자, 봐봐, 봐봐.
현우 웃잖아.
저는 게임에서 뭘 해드리고요. 이 정현 10만 원.
저번 카드 10만 원을 드립니다. 우리 집에 와서 24시간 동안 안 싸우면 10만 원, 10만 원이나 기프트 카드 10만 원이나 기프트 카드 만 원 드릴 겁니다.
자, 저희가 안 사주면 기프트가 10만 원 10개, 만 원 9개.
이렇게 합니다. 알겠죠?
진짜 안 사주면 안 돼요. 약속했어요?
예.
약속하시죠.
예.
약속. 약속.
약속. 약속.
근데 우리 유튜브 구독자를 뭐라고 하지?
뻘뚱이야, 뻘뚱이.
빨리
아니야 그거 안 돼. 그거 누가 이미 했어 슈퍼맨이.
그냥 구독자라고 하자.
구독자.
우리 구독자 친구들 구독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
많이 많이 올려주세요.
네.
그래야 10만 돼가지고 당신 이제 어, 기프트 카드 10만 원 100개 사드립니다.
우리 구독자 몇 명이야? 몇 명이야? 몇 명이야? 야,
10만 명을 올라가면 이거 드립니다.
맞아요.
이거 하고 기프트가 10만 원? 바로 구독해 주시죠.
구독
아니야 아직 하지 마봐.
그럼
그리고 이 포켓몬 카드를 다 드립니다.
맞아요.
바로 그럼 시작하시죠. 자, 그러면 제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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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안 싸울 거예요. 자, 나가시죠.
맞아요. 아,
아. 자, 여러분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오늘의 챌린지는 여기까지.
입니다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 안녕히 계세요.